안녕하세요, 퍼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AFK 새로운 여정 게임 소개와 후기 영상입니다. 이 게임은 평소에 잘 보지 못한 그림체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유니크하고 또 고퀄리티의 아트 스타일이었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과금이 많이 필요 없는 방치형이었어요. 리세 없이도 가장 좋은 딜러 영웅을 무료로 주고 모든 영웅을 접속만 해도 무료로 획득하게 해줍니다. 진짜입니다. 거기에 인게임 재화도 퍼주는 수준으로 많이 주기 때문에 과금을 안하고 즐겼는데도 딱히 부족한 걸 느끼지 못했습니다. 물론 현질하면 좋겠지만 시작하실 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았어요. 과금 부분으로 넘어와서 먼저 보여드릴 부분은 뽑기 관련인데요. 앞서 말했다시피 지금 무료로 얻는 재화로도 450뽑은 무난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에픽 영웅이 나오지 않을 땐 보라색 기둥이 나왔고요.
나이테의 꼬리 하나하나는 모두 세월의 흔적.
에픽 영웅이 등장할 땐 황금색 기둥이 나오게 됩니다.
함께 싸우자.
저는 개인적으로 가챠 연출도 직관적이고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저를 아시나요?
게임은 기본적으로 오픈필드 바탕이었는데요. 맵을 보고 원하는 곳을 탐험하고 필드 보상도 획득하고 필드에 존재하는 보스도 잡는 등 자유도가 있었어요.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알아서 길을 찾아주기 때문에 만약 길치라고 해도 헤매지 않고 스마트하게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필드를 이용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낚시 스팟에서 미니게임식으로 낚시도 가능했는데요. 이런 요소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주로 PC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PC 클라이언트를 이용했는데요. 최적화도 잘 되어 있고 정말 쾌적하게 돌아갔습니다. 전투 같은 경우는 보유한 캐릭 내에서 딜러, 힐러, 탱커를 적당히 분배하고 배치를 해서 싸우면 되는 방식이었습니다. 혹시 스킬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오토로 돌려도 메인 퀘스트 같은 경우는 충분히 클리어가 다 되니까 부담 없이 할 수 있었어요.
숨기라고 성스러운 방패, 나를 보호하라.
또 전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캐릭터마다 스킬 컷신을 쓰게 되는데 이런 거 보는 맛도 있더라고요.
빗물이여, 아픔을 씻어내주세요.
방치형인 만큼 전투도 성장도 간단한 게임이었습니다.
승리는 당연한 걸.
캐릭터 성장은 기본적으로 모든 캐릭을 레벨업하지 않아도 되고요. 주로 쓰는 5명만 고르게 성장시키면 그 최소 레벨을 따라가는 공명 레벨이라고 해서 메인 영웅 레벨에 나머지 캐릭터들도 다 맞춰지는 방식입니다. 장비 같은 경우도 클래스마다 장비를 장착시킬 수 있었는데요. 클래스가 같으면 똑같은 장비를 이것 또한 공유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세세하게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저는 좋았습니다. 이렇게 레벨 높은 장비도 파편으로 제작이 가능했는데요. 이런 간단한 편의성 부분들이 참 좋았다고 느껴졌습니다. 장비 회수 같은 경우도 알아서 하급 장비는 버튼만 딸깍하면 회수를 해줬어요. 인게임 메뉴 중 미스테리 하우스에서는 미스테리 컬렉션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거는 쉽게 말해서 업적 같은 건데 달성하면 이렇게 보상으로 util적인 보상을 주게 됩니다. 월계수 주점에선 전에 본 캐릭터 가챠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 상점이나 우편 또한 이곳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배틀 모드에서는 메인 스토리를 밀고 오픈 월드를 탐방하다가 질리거나 할 게 없거나 했을 때 이용하기에 좋은 컨텐츠들이 많았었는데요. 그 중에서 꿈의 세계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시간 내에 보스딜을 해서 보상을 먹는 컨텐츠인데요. 내가 얼마나 성장을 잘했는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컨텐츠 같았습니다. 어차피 자동 전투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수동으로 하지 않아도 돼서 피로도도 낮은 편이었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끝까지 열심히 치면 이렇게 때린 HP만큼의 보상이 주어졌습니다. 저도 별 생각 없이 해봤다가 몇 시간이 그냥 사라져버릴 정도로 빠져서 했었는데요. 과금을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되니 부담 없이 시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AFK 새로운 여정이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